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오월에 나에게 다가올 좋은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오월에 나에게 어떤 일들이 생길지 또 무엇을 주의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시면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나 번호를 하나 골라주세요. 사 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번 오월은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을 만한 일들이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기회가 다가오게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번 오월 달에 나라는 사람을 다른 사람들 앞에 드러낼 일, 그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일, 그러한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드는데, 정말 가볍게는 내가 이번 오월에 생일이 있다거나 결혼을 하게 된다거나 하는 식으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좀 진심 어린 축하를 받을 만한 그러한 일들도 가능하고, 혹은 내가 정말 오랫동안 준비했던 것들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요. 합격 소식을 받게 된다거나 뭐 취업을 하게 된다거나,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어, 정말 내가 했던 노력에 대해서 축하를 해주는, 같이 기뻐해주는 그런 상황도 생겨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 번 분들 중에서 어, 저는 이번 오월에 뭐 합격 소식 받을 일도 없고 생일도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이번 오월에는 나라는 사람의 매력이 높아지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요. 뭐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게 된다거나 나의 뭐 헤어스타일이나 어떤 패션의 변화가 있다거나 하는 식으로 나라는 사람의 어떤 외적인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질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내 스스로의 자신감도 많이 좀 생겨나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게 연락을 많이 해오게 된다거나 뭐 소개팅이 들어오게 된다거나 나에게 대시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커다란 뭐 이슈는 아직 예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라는 사람의 어떤 매력 또 인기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활발해지는 오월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 다른 사람의 도움이라는 키워드도 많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오월은 나 혼자서 해나가는 것들이 아니라 내 주변의 인물이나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 나의 어떤 상황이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오월에 면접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그 면접 안에서 나를 유독 좋게 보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어요. 굉장히 좀 높은 직위에 있는 누군가가 어, 나는 무조건 사 번 저 친구랑 일을 해야겠어 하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은 내가 어딘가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더 나의 어떤 예의, 행동 이런 것들에 좀 많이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잠깐 어디 밖에 나가더라도 사람들에게 친절한 웃음, 좀 깔끔한 복장 이러한 것들에 많이 신경을 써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번 오월에는 나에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올 수 있어요. 뭐 과거의 인연, 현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연락, 굉장히 활발하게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모습들도 있기 때문에 아, 뭐 연락 귀찮아, 얘 왜 연락 왔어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어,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좀 나의 마음을 많이 오픈 마인드 해주시고 어, 나를 찾는 연락이나 소식에 대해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신다면 또 그 인연이 나에게 좋은 일들을 많이 가져다 주지 않을까 그렇게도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사 번 분들은 이동수가 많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내가 이직을 하게 된다거나 이사를 가게 된다거나 또 이번 오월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하다 보니 좀 외출할 일이 많다 이렇게도 보여지고, 여행을 할 일, 또 해외를 나갈 일, 이러한 일들도 활발하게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또 사 번 분들 중에서 그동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굉장히 좀 정체기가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오월에 정말 내가 예상하지 못하게 빠른 어떤 흐름으로 모든 일들이 착착착 진행되어 가지 않을까 그렇게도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번 오월 달이 나의 운의 흐름이 변화하는 시기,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좀 귀인이 다가오는 시기라고도 볼 수 있고, 그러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기운들이 많기 때문에 사 번을 뽑으시는, 뽑으신 분들이 어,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이 나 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앞에 나를 드러내는 직업이다 라는 분들일수록 이번 오월 달에 어, 좀 귀찮고 덥고, 어, 사람들하고 이야기하기 싫다라고 할지라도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활발한 어떤 소통을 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어떤 일들, 기회들이 많이 다가오게 되지 않을까, 아주 좋은 성과를 얻어갈 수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좀 사 번 분들이 부지런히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추가 카드로 이번 사월에 나에게 필요한 조언 몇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사 번 분들은 여기 이 카드에서도 같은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계속해서 같은 단어가 반복돼서 나와 있는데 정말 이번 오월에는 내가 축하를 받을 일들, 사람들과 함께할 일들, 좀 내가 인생을 즐길 수 있는 어떤 나의 마음이 설레고 기쁠 만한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의 어떤 마음가짐 자체를 부정적이고 귀찮고 막 하기 싫고 이런 마음을 갖기보다도 조금 더 짜증나는 일들이 있어도 그래 뭐 이게 뭐 어때 그냥 이런 식으로 간단하고 긍정적이고 단순하게 넘기시다 보면 더 좋은 일들, 더 즐거운 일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지 않을까. 온전히 이제 사 번 분들이 어, 하고 싶은 일들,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즐거운 마음만 많이 가지신다면 이번 오월 달에 정말 좋은 긍정적인 많은 소식들이 다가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사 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팔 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팔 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번 오월은 내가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완성을 하게 되는 한 달이다 라고 보여져요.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던 여덟 가지가 열 개로 완성이 되는 한 달. 그리고 팔 번 분들이 목표하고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었다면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어, 특히 팔 번 분들 중에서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직업이다. 내가 지금 뭐 미술을 한다거나 혹은 뭐 도자기를 만든다거나 어, 작가여서 글을 쓴다거나 하는 식으로 무언가 만들어내는 직업일수록 그것에 대해서 정말 멋진 결과물이 탄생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고, 그리고 계속해서 시험 공부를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 너무나 좋은 소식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 번 분들은 이제 앞에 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다른 사람이 나를 뭐 도와준다거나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 나를 드러내는 느낌보다도 나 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나의 꿈을 나 홀로 완성시켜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만약 그동안 어, 이것이 좀 진행이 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번 오월이 마지막 한 걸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좀 팔 번 분들이 내가 그동안 쭉 노력해왔던 무언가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그대로 밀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오월에는 굉장히 집중도 잘 되고 내가 이것에 대해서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 결과가 어, 정말 노력한 만큼 나타나는 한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왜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을 받지 못한다거나 결과가 좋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팔 번 분들은 내가 노력하고 이것에 애정을 부을수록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뭐 일이나 돈이나 내가 만들어내는 창작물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도 어떤 인간관계적인 부분, 어떤 애정적인 부분에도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팔 번을 뽑으신 분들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나 가족, 어떤 연인이 있다라고 할 경우에 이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 더 발전이 된다거나 우리의 어떤 상황이 조금 더 안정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도 이번 오월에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팔 번 분들 중에서 뭐 사업을 하신다거나 혹은 금전적으로 어딘가에 투자를 했다 하신 분들도 이번 오월에는 금전적인 상황이 너무나 좋아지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보다도 더 많은 것을 얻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팔 번 분들은 특히 커리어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에 내가 더 애정과 노력을 많이 쏟아붓게 된다면 그것이 이번 오월에는 정말 풍요로운 결과로 나타나게 되고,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어떤 어려움이나 불안정한 상황에 대해서도 굉장히 안정을 되찾게 되는 그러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팔 번 분들은 어, 이번 오월에 좀 놀고 싶고 다른 걸 해보고 싶고 무언가 새로운 걸 출발하고 싶다라는 것보다도 기존에 내가 노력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보신다면 어, 많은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또 이번 오월에는 문서를 볼 일, 계약서를 작성할 일 이러한 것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팔 번 분들이 내가 뭐 집을 사고 싶다, 계약을 해야 한다, 뭐 투자를 해야 한다 라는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팔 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이번 오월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조언 카드 몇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번 분들, 내가 지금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거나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좀 하기 싫고 귀찮고 부정적인 생각 만약 이번 오월에 들게 된다면 사실 그러한 것들도 온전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려운 일들이 있고 짜증나는 일들이 있어도 이것이 다 어, 나를 테스트하는 것이다. 내가 더 발전하기 위한 그런 고난과 역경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신다면 더 즐거운 일들이 많이 찾아오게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팔 번 분들은 지금 운세의 기운이 너무너무 좋아요. 좀 즐거운 뭐 기회나 소식, 좋은 결과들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 팔 번 분들은 다른 데에 뭔가 신경을 빼앗긴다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면서 우울해 있다거나 하기보다도 우울한 생각이 들수록 조금 더 움직이고 조금 더 나라는 사람의 어떤 미래의 목표, 내가 사랑하는 것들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많이 갖고 계신다면 이번 오월은 정말 행복한 한 달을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팔 번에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육 번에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육 번에 뽑으신 분들은 나는 지금 내가 가야 할 길을 잃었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내가 목적성을 잃었다, 방향성을 잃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데, 이것이 만약 사람과 관련된 일, 인간관계나 어떤 애정적인 부분에 관련이 되어 있다면 내가 지금 누군가에 대해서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내가 이 사람에 대한 애정이 많이 좀 실망으로 돌아섰다. 그래서 지금 이 관계에 대해서 나의 마음에 대해서 어떠한 정리가 필요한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어떤 일들이 될 수가 있고, 혹은 과거와 관련된 일이라면 내가 과거에 누군가와 관련된 어떤 상처나 배신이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사람에 대한 신-, 신뢰나 믿음이 많이 깨졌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가 나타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마음의 문을 열기가 어렵다거나, 어, 계속해서 과거의 상처를 곱씹게 되는 그런 어떤 문제점이 있지 않, 않았을까, 그렇게도 많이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것이 나의 꿈이나 어떤 미래에 관련된 일들이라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믿음이 부족하다거나 내가 과연 그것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걱정들, 혹은 내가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할까, 예전만큼 내가 그 일에 대해서 애정이 없는데 나의 미래는 어떻게 흘러가는 것일까, 혹은 내가 취업을 할 수는 있는지, 나의 적성은 무엇인지 굉장히 지금 육 번 분들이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흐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 오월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걱정이나 고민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게 되는 상황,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찾아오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데, 좀 약간 여러 가지의 좀 상황이나 경우로 나타나게 될 것 같아요. 먼저 육 번 분들이 어떤 사랑과 관련된, 어, 특히 과거와 관련된 어떤 사건이나 이슈가 있었다, 아직도 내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 라는 분들은 어, 그 과거의 인연이 나에게 연락을 해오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하나 보여져요. 그래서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혹은 내가, 어, 아직도 미련을 버리지 못한 그리워하는 누군가가 나에게 다시 연락을 해오게 되면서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발전을 선택하게 된다거나 혹은 이 사람을 완벽하게 정리를 하게 되면서 나의 과거의 아픔이나 트라우마, 상처 같은 것들을 같이 한번 정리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도 생겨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일적인 부분이라면, 어, 내가 과거에 어떤 누군가 혹은 과거에 같이 일했던 회사, 이런 식으로 나에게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일해보자 라는 제안을 하게 된다거나 혹은 주변 인물이 나에게 어떤 일적인 제안을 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좀 육 번 분들이 기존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정리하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된다거나 다시 한번 내가 과거에 좀 아쉽게 좀 끝냈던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러한 일들도 가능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새로운 무언가 기회가 찾아오지만 이 새로운 기회는 과거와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내가 과거의 무언가를 한번 정리하게 되면서 나는 완벽한 새 출발을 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육 번 분들에게 찾아오는 오월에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과정 속에는 내가 다시 한번 과거의 무언가를 들춰봐야 하기 때문에 내가 과거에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어떤 사랑에 대한 아픈 기억, 사람에 대한 배신, 어떤 일적인 트라우마, 이러한 것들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육 번 분들은 내가 지금 현재 어떠한 고민이나 걱정이 있다면 그것은 과거와 어떤 어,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그 과거를 이번 오월에 한번 짚고 넘어가야 내가 정말 시원하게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육 번 분들에게는 좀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나 다시 한번 겪어야 하는 좀 좋지 않은 일들 혹은 그러한 기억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육 번 분들에게는 정말 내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고 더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육 번 분들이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고민을 해결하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육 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이번 오월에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조언 카드 몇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번 분들은 앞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사건이나 일들에 대해서 무언가 피한다거나 저항을 하기보다도 그래 이 상황이나 사건을 한번 받아들이고 나의 내면 속에서 무언가를 치유해야 하는지 어떤 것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하는지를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육 번 분들이 원하는 어떤 목표나 어, 내가 원하는 어떤 미루, 이루고 싶은 미래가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고 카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내가 조금 더 노력하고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 번 분들에게 이번 오월은 어, 조금 바쁘고 힘들고 피곤하다거나 생각하고 결정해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분명히 이번 오월을 통해서 내가 정말 많은 곳으로 어, 이동을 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월을 마무리 짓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럼 육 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이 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그동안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해왔지만 그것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았다, 원하는 결과로 어, 나타나지 못했다라고 보여져요. 특히 이 번 분들의 주변 환경도 이 번 분들을 도와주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특히 인간관계적인 부분, 어, 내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속이고 이용한다거나 상처를 준다거나 배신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이것이 만약 뭐 커리어적인 부분, 직장 내에서의 일이다라고 한다면 이번 분들이 상당히 일을 잘하는 능력이 많은 사람으로 보여지고 좀 책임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시기 질투했다거나 본인이 해야 하는 업무마저 좀 이번 분들에게 떠넘겼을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이번 분들이 홀로 어, 내가 많이 싸워왔다, 외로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또 이것이 뭐 직장이나 커리어적인 부분이 아니라 어떤 개인적인 인간관계다. 나의 친구나 가족, 어떤 좋아하는 사람과의 어떤 불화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번 분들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관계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했지만 그 사람은 오히려 나에게 상처를 준다거나 나를 배신한다거나 나를 속였기 때문에 좀 이번 분들이 그러한 관계 속에서 많은 부담감과 어, 많은 상처, 좀 많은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번 오월 달은 어, 이번 분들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 이번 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해줄 수 있는 정말 인간관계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는 누군가가 등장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만약 이제 일적인 부분이라면 내가 다니고 있는 어떤 일터에서 나를 정말 잘 도와주는 똑똑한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서 내가 그 사람에게 굉장히 많은 의지를 하게 될 수 있고, 혹은 아직 내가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나에게 정말 물질적인 이득, 또 커리어적인 부분에 기회를 줄 수 있는 누군가를 만나게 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었다면 그 사람을 만나게 됨으로써 좀 많은 것들을 이루게 되고, 또 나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 좀 외롭고 힘들었던 나의 삭막한 마음에 그 사람이 굉장한 위로로 다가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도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개인적인 인간관계적인 부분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드디어 나에게 정말 단짝 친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내가 어떤 친구와의 관계에서 아까 이야기했던 어떤 믿을 수 없는 배신감을 많이 느꼈던 불화가 있었다면 이제는 나에게 정말 약속을 잘 지키는, 어, 나에게 예의와 어떤 책임을 다하는 그러한 대상을 만날 수 있고, 이것이 애정적인 부분이라면 나에게 정말 신뢰를 줄 수 있는 그것을 가장 우선시하는 누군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굉장히 깊은 사랑과 애정을 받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번 분들을, 이번 분들은 이번 오월에 나에게 사랑과 또 현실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서 내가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된다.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서 빠져나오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이번 분들에게 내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많이 보여주게 될 것 같아요. 뭐 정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나와 살아온 좀 문화가 다르다. 외국인이라던가 내가 해보지 못했던 직장이나 일을 하는 사람이라던가 혹은 그동안 내가 겪어보지 못했던 정말 새로운 어떤 인물, 저렇게 좋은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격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앞으로 이번 분들이 가는 어떤 인생과 나의 길에 이 사람이 든든한 어떤 지원군, 반려자, 나의 정말 단짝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럼 추가 카드로 이번 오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 카드 몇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분들은 이번 오월에 누군가가 나에게 등장을 하게 되고 나에게 어떤 애정이나 좋은 어떤 마음을 베푼다면 나도 똑같이 그 사람에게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눠주시면 좋아요. 어떻게 보면 이번 분들이 그동안은 내가 주변에 믿을 사람도 없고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처리하기에 굉장히 바쁜, 굉장히 좀 여유가 없었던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번 오월에는 나에게 애정을 베풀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만큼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사랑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나누어주고 공유해야 한다라고 보여져요. 이번 분들이 약간 좀 그동안의 사람에 대한 불신이나 일을 많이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좀 어떤 이해득실을 따지는 그러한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번 오월만큼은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그 사람이 나에게 먼저 어떠한 애정을 어, 나눠준다면 나도 그만큼의 애정을 그 사람에게 주어야 한다. 그래서 오고 가는 것이 있어야 우리의 관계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것들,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원활하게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이번 분들이 이번 오월에도 내가 처리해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많은 것에 압박을 느끼고 부담을 많이 느낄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너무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도 어, 이러한 고민이나 걱정도 다른 사람에게 한번 고민 상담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번 분들이 어, 힘든 게 있어도 내가 다 안고 가야겠어. 이런 어떤 마음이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못하는 거? 아, 그냥 내가 하지 뭐. 이렇게 내가 모든 책임을 많이 좀 스스로 지고 있던 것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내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 이러한 것들이 뭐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해도 해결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지라도 한번 좀 마음의 짐을 같이 한번 덜어보고 서로의 여러 가지 좋은 것들, 슬픈 것들 많이 공유를 해 나간다면 좀 이번 분들이 더 좋은 흐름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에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